그리고 꿀팁, 제가 직접 하는 거예요. 여러분한테 알려드릴게요. 꿀팁, 어른들은 초하루, 보름 이런 거를 좀 중요시 생각을 하셨는데 마음가짐을 초기화시키는 거예요. 리셋시켜요. 초하루에 어른들한테 인사를 드린단 말이에요. 우선은 마음을 다잡은 걸. 그게 여러분 초하루 꿀팁이에요. 조상님 때문에 삽니까? 조상님 제사밥 올리려고 살아계신 분 있으세요? 일반 분들한테는 무언가 무속적인 행위를 많이 하라고는 하고 싶지 않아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오늘 선생님이 꿀팁 하나, 네, 또 초코님들한테 제가 대신해서 전달해드리고자 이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.
꿀팁. 음. 네.
매월 이제 음력 일 일을 이제 초하루라고 이제 표현을 하잖아요, 선생님.
네.
매월 초하루 때 이렇게만 한번 해봐라.
꿀팁.
그러면 그 달에 대한 어떤 좋은 운기도 생길 거고 좋은 일도 생길 거다.
음.
이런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?
생길 거다가 아니고 그러기 위해서 하는 노력입니다. 그리고 꿀팁, 제가 직접 하는 거예요. 여러분한테 알려드릴게요.
음,
꿀팁. 매월 일 일 초하루가 뭐 음력 일월 일일, 그거는 이제 정말 한 해의 시작이죠.
음,
그걸 우리 설이라고 부르고, 이월 일일, 삼월 일일, 사월 일일 이 초하루, 어른들은 초하루, 보름 이런 거를 좀 중요시 생각을 하셨는데 요즘은 사실 음력 날짜를 이렇게 매일 아시는 분들이 많이는 없어요.
그쵸.
많이는 없는데 음력을 어른들은 예전에는 이제 달 이런 걸 보고, 서양에서는 이제 양력으로 많이, 예전에는, 요즘은 그게 많이 섞였지만, 그래서 우리 이게 동양에서는 음력, 그래서 달의 기운을 보고, 우리 막 그럴 때 있어요.
음, 음,
딱 정자에 딱 나가서 대감마님이, 제가 예, 얼마 전에 그 예전 사극에 살짝 꽂혀서 봤어요.
네.
대감마님이 이렇게 딱 뒤짐지고 다 가서 달빛을 보면 다 구름이 가려져 달빛이 안 보이면 또 그 걱정 근심을 하고, 또 보름날 꼭 그렇게 거사를 그때 그럴 때 하더라고요.
달빛, 달빛 있고.
<laughs> 뭐 드라마의 연출인지 몰라도 잠깐 그런 거 잠깐 떠올리시면 돼요.
음,
예전에는 그 정도로 그걸 많이 중요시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초하루에는 이제 제물을 올려놓고 인사를 하고 기도를 간다거나 여기 주변에 가야 될 때를 돈다거나, 그건 이제 제가 하는 일인데, 제가 초하루에 딱 하는 거는 마음가짐을 초기화시키는 거예요.
음, 음. 리셋인 거예요.
리셋시켜요.
네.
리셋시켜요. 한 달 동안 지친 내 심신을 다잡고 다시금 시작을 한다는 마음으로 초하루에 어른들한테 인사를 드린단 말이에요.
음, 음, 네.
여러분은 인사드릴 데가 없으시면 전 어른들한테 인사를 하지만 내 부모한테 전화를 한다거나 그리운 사람한테 전화를 한다거나 정말 사람이 없다 그러면 그날 하루는 마트에서 나올 때도 기분 좋게 안녕히 계세요 한다든지 그냥 만나는 사람을 대할 때든지 사람을 안 만나?
음, 음.
또 극단적으로? 그럼 집에서 혼자 거울 보고 내 마음을 다잡는다거나 이런 뭐 하셔도 돼요.
일기 쓰는 것도 되나요? 네.
근데 이런 리셋을 한번 해보세요.
음,
근데 저는 이제 글도 힘이 있지만 글을 맨날 쓰시는 분들이 아니면 대부분의 분들은 글을 쓰려다가 내 마음을 이렇게 못 잡을 때가 있긴 해요.
음,
전 보러 오셔도 메모에 집중한다고 말 못 알아들으실 때 있어요. 그 집중도가 살짝 흐려져서.
음,
글을 매일 쓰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우선은 마음을 다 잡은 걸? 그게 여러분 초하루 꿀팁이에요.
음,
정한수를 떠나와라, 뭐 해라. 근데 꾸준히 안 할 거고 뭔가 내가 그쪽에 너무 치우쳐서 생각하는 것도 문제가 있어요.
음,
일반 분들은 문제가 있다는 거.
음,
왜냐면 좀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제가 예전에 그랬거든요. 내림받고 얼마 안 돼서 아프면 나 어른들한테 잘못했나? 모든 포커스가 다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.
음.
나 아, 이거 찜찜해서 아, 안 할 걸 그랬나? 아, 뭔가 화가 나셨나? 난 이렇게 했는데?
근데 일반인 분들은 더 하겠네요.
더해요.
음,
더해요. 그래서 종교적으로나 눈으로 보이지 않는 걸 계속 설명을 해서 뭔가 그 사람한테 자꾸 뭔가를 제가 주입을 시키잖아요.
음.
그럼 극단적으로 저녁 메뉴도 물어보세요.
아,
제가 뭐 먹어야 될까요? 이거 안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이 맞는 건가요?
아, 저 음식도 가려야 될까요?
어, 음식도 가려야 될까요? 막 극단적으로 그렇게 가세요.
아, 너, 너무 이제 심취해 있으신 거죠?
음. 너무 심취해서.
음,
근데 너무 심취를 해도 현실과 동떨어지는 삶을 살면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.
네.
현실과 눈으로 보이지 이 중간에 경계가 있어야 된다고.
음,
음. 왜냐하면 눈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아 우리 애기씨가 화가 났대요. 실장님 오늘 뭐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.
네.
자꾸만 이런 식으로 사람한테 주입하다 보면 이렇게 생각이 가요. 이러다 보면 현실의 문제를 직면을 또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일반 분들한테는 무언가 무속적인 행위를 많이 하라고는 하고 싶지 않아요.
음,
근데 이제 뭐 제사를 올리는 날, 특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날은 있겠지만 매일은 아니에요, 여러분.
음, 음. 본인이 한번 마음을 다잡는 계기가 되는 날을 음력 일 일로 정해놓고 본인 스스로 한번 리셋할 수 있는,
저는 근데 진짜로 이거는 많이 공감하실 건데 조상님 많이 위하시는 분들 있거든요.
네, 네.
근데 제가 잠깐 문제를 살짝 꼬아서 여쭤볼게요. 초코님들 저한테 그런 거 잘하시더라고요.
음,
<laughs> 조상님 때문에 삽니까?
조상님 제사밥 올리려고 살아계신 분 있으세요? 있겠, 있을 수도 있죠. 근데 저는 제가 잘 살고 싶어서 무당으로 내가 해야 될 소임을 다 해요. 그래서 저의 목표, 저의 기준도 어른들이 첫 번째는 맞아요. 근데 어른들 때문에 살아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은 해요, 저는. 내가 살아야 돼, 우선은.
음,
나라는 존재가 있고 뭔가 조상님, 눈으로 보이지 않는 이게 있지, 나라는 존재 없이 뭔가 다른 것 때문에 산다고 생각하는 건 조금은 위험한 생각일 수 있어요. 저 때문에 사시죠, 실장님?
아, 그럼요.
저런 건 위험한 생각인 거예요. <laughs> 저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<laughs>